방송각 나오고 재밌으면 보죠. 아, 이제 솔직히 방송각이라고 할 것도 없고 되게 지루한 전쟁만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어떤 예능적인 걸 할 만한 뭐가 없어. 그냥 계속 야전하고 계속 이렇게 강제평화 계속 야전하고 공성하고 뭐 이런 거. 그죠? 이 게임 자체가 특성상 이 정도 땅 먹고 하고 나면 그냥 정복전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루즈해지고 어떤 할 만한 컨텐츠도 지금 다 빨아먹은 상태거든요. <laughs> 여기서 뭘 더 이렇게 보여드릴 만한 뭐가 없는데. 자, 일단 평화상태 아니지 지금. 얘네는 일단 보내고 병력 모아오라고 하고, 베레크산트를, 이거를 애들한테 줘야 되나? 집이 없는 건 좀 그러니까 일단 주죠. 베레크산트를 주죠. 집이 없는 상태로 두는 건 좀 그러니까 주긴 줘야 돼. 팬도르가 컨텐츠는 진짜 무궁무진했죠. 안 끝나 게임이. 아, 얘네들 어떡하냐. 이거 차라리 저쪽 시미라성을 줄까? 시미라성을 주죠. 이거 쿠사이트 쪽 성인데 이거 주는 게 낫겠어. 라베니아는 내 거고 안 되고, 아키세르 성도 이거 쿠사이트 쪽 땅 성인데 나는 하나 정도는 남겨둘까? 자식들 이름 바꿀 수 있어요 이거. 원하시면 바꿔드립니다. 첫째 딸 하실 분. 아니, 첫째 딸 하실 분. <laughs> 이거 나중에 컨텐츠 잡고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나중에 그 뭐 룰렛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돈의 조건 테이블을 만들어서 진짜 뭐 이 캐릭터 자기 이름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첫째 딸 하실 분? 모냥님? 아, 안 바뀌죠? <laughs> 되네. 아, 세 글자 이상 되네.
자, 됐죠? 그러니까 다음 이제 컨텐츠 다키스트 던전이요? 안 해봤어요. 다키스트 던전? 안 해봄. 어디서, 그러니까 게임 이름은 들어본 듯. 근데 안 해봤어요. 자, 거래에 가서 갑옷 좀 보죠. 투구는 솔직히 살 필요가 없어. 투구 지금 너무 많아. 황금 어깨 갑옷 나왔죠? 이건 사야 되고. 황금 갑옷 나왔죠? 황금 갑옷, 오케이. 황금 갑옷, 오케이. 좋아. 장갑은 뭐 별거 없고. 근데 돈이, 옥수알 수비대 왜 이렇게 많았지? 잠깐만. 옥수알 수비대 뭔가요? 뭔 병력이죠? 지금 이거 어디서 나온 거죠? 도시관리 여기 이제 관계시설로 바꿔도 되겠다. 그 다음 프라벤, 아니야, 위에까지 돌아볼까? 로발트 오스티칸? 와, 전설장비 안 뜹니다, 이거. 그거 전설장비급 진짜 막 한 4개, 5개씩 5 이상으로 붙는 거 나오면 거의 전설장비라고 난 보거든? 빈도상으로 봤을 때. 와, 근데 쉽지 않아요. 다마스킨 강철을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지 <laughs> 감도 안 옴. 황금어깨 다 사고, 여기 갑옷 없죠? 장갑도 됐고, 오스티칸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동료 영입해야 될 시기, 그리고 자식들 생겨서 이름 지어줘야 되는 시기가 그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면 다음 콘텐츠부터는 그러니까 돈에 하시는 거나 어떤 조건에 따라서 아니면 룰렛을 돌려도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방법을 좀 생각을 해서 제가 방랑자 영웅도 이름 바꿀 수 있지 않나? 제가 알기로 방랑자 영웅은 못 바꾸네요. 하면 내 가족들이랑 내 자녀들, 자식들 뭐 이런 거. 요 정도 바꿔줄 수 있네. 예를 들면 뭐 역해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까? 웬만해서 아내를 얻어보긴 하는데, 아, 내 친형 남동생 하고 싶다 이런 건 좀 비싸게 팔리겠네. <laughs> 아니면 그냥 공평하게 1,000원으로 룰렛 돌려가지고 <laughs> 1,000원에 룰렛 돌려서 그냥 랜덤하게 역캐든 남캐든 가져가는 걸로 뭐 이렇게 하는 게 편할 수도 있. 아, 친형 능력치 구림? 솔직히 능력치는 2세대가 좋죠. 근데 2세대가 현역으로 뛰려면 한참 게임 후반부를 봐야 돼서. 아, 오드리사성 공격당해? 저건 뭐 내성이 아니니까 뺏겨도 상관없어. 근데 2세대 애들이 현역으로 뛰려면 한참 더 가야 되기 때문에 해봤자 친형이랑 남동생 그리고 여동생 정도 이름 팔 수 있겠네. 아니면 그의 배우자들까지? 자녀들은 굳이 아무런 역할이 없는데 도네를 해서 룰렛을 한다고 하면 돌려서 하실까? 사람들이? 잘 모르겠네, 그 부분은. 아니요, 2세대들까지는. 뭐 별거 없죠? 아, 저거 북부 막으러 이제 오른쪽으로 달려가야 되거든요. 플란디아가 웬만해서 이제 저한테 선전포고 안 할 거고 해봤자 바타니아 아니면 북부인데. 아, 다 한다고요? 아, 뭐 하면 돼. 그냥 아니면 그냥 가족 이름들 다 넣고 룰렛 돌리든가. 아니면 지정픽을 하고 싶다고 하면 좀 돈, 뭐 5,000원 돈내로 올리든가 3,000원 돈내로 올리든가 뭐 이렇게 가격 차등을 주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컨텐츠는 하기 나름인데 나중에 이제 뭐 진짜 대규모 모드들 있잖아요. 반지의 제왕 모드라든가 아니면 저 뭐 왕좌의 게임 모드라든가 이러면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생길 수도. 아, 마치 경매도 괜찮지. 그리고 나중 가서 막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질 것 같기도 하는 전투 열리면은 이제 뭐 포인트, 제 채널 포인트로 이제 정배 역배 하는 것도 하면 진행하면 재밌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컨텐츠는 많습니다, 할 것. 근데 게임이 온전치 않아가지고 지금 뭐 방법이 없을 뿐이지. 이거 좀 특이하다. 뭐지? 응, 아니죠. 그래도 시간이 꽤 오래 지나서 그런지 갑옷 세팅, 갑옷이 많이 출연해 있네요. 능지가 5야? 일단 활력부터 올리고, 양손목이 필수고, 약플란 도시관리 가서 관계시설로 바뀌어있네. 3.5만이면 되게 많은 거죠. 제가 3.5만이면 많은 거예요. 제가 이제 방송 키면은 그래도 고정적으로 채팅 치시면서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긴 지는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올해 2월, 3월 들어와서 이제 다들 찾아와 주신 분들이라, 그 지난해 봄에 방송 시작해가지고 올해 1월까지는 진짜 봐주시는 분들이 거의 한 명, 두 명인데도 계속 방송을 하고 있던 거라. 방송 15분 전? 아, 일하러 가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더 게임 하고 싶습니다. <laughs> 더 하고 싶은데 한 달 유지비는 벌어야 되기 때문에 가야 하네요. 일단 확정적으로는 요번 주, 그러니까 일요일까지는, 돌아오는 일요일까지는, 그러니까 오늘 했고 수요일, 금요일 똑같이 11시 반 방송입니다. 다음 주는 어떻게 할지 몰라. 다음 주 가봐야 돼.
자, 이제 살 거 없죠? 살 거 다 샀고, 도시관리 관계시설로 바뀌어 있고, 여기 수비대 이렇게 많죠? 성으로 가서 주둔군 좀 빼죠. 샤라에 수비대가 이렇게 많을 필요가 없어. 아, 폴란디아 기사가 개 많네. 좀 뺄 건 빼고. 여기 왜 이렇게 많아? 군단병도 빼. 바타니아 영웅 20기? 미쳤다. 이거 가져가고 싶다. 가져가야지. 기병대는 좀 빼서 가져가죠. 여기다 있어도 지금 뭐 의미가 없으니까. 와, 귀족전사 23? 이거 다 포로 흡수했나 보다. 맞네. 포로 흡수해서 이러는 거네. 이러면 뭐 저쪽 가서 병력 채워올 필요가 없는데? 충분하네. 게다가 말도 되게 많이, 되게 많이 쓰이네. 야, 병력은 다 채웠고. 자, 우생성이랑 베론성 못 먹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평화가 된 건 어쩔 수 없고, 내 강제전쟁 열기에는 지금 영향력이 아슬아슬하기 때문에 넘어가야겠네요. 저쪽으로 방어하러. 아키세르성 웬만해선 지금 쟤네들이 저거 뺏기 어려울걸. 아키세르 먹은 지 되게 오래된 성이라 거의 왕국 초기 때 먹은 성인데 저거. 근데 열심히 공성치네. 저기다 병력 꼬라박아주면 나야 좋지. 다음 컨텐츠 기대가 되나요? 다음 컨텐츠 때는 저 뭐라고 해야 될까, 보병 기마제국 했으니까 보병제국 한번 해야지. 보병으로만 플레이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어차피 더 나은 주둔지도 있고 하니까 가능해. <clears throat> 다음 회차 할 때는 진짜로 요거 <clears throat> 영주, 그러니까 캐릭터들 이름 바꾸는 것도 컨텐츠로 좀 제대로 세팅을 하고, 12티어 병정 모드가 나타나면 좀 더 좋긴 한데, 12티어 병정 모드 1.6으로 언제 해줄지는 잘 모르겠다.
푸키오 내가 잠금을 해놔야지. 잠금 해놓고 가죠, 이거. 빨리 가죠. 저쪽 방어해주러. 진짜 오랜만에 본토로 돌아간다. 솔직히 우리 애들 좀 불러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지금 부를까요? 근데 12티어 병종 모드만큼 지금 상황에서 재밌는 모드는 없긴 하거든요. 12티어 병종 모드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지금. 다른 거 애매하게 이제 규모만 큰 모드들을 얹어버리면 버그가 너무 심해. 그러니까 크래쉬가 너무 심해가지고 분열주의 같은 거는 버그가 개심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분열주의 컨텐츠도 기본 컨텐츠로 들어와 있으니까 굳이 그 모드는 이제 죽은 모드지. 집에 왔네요. 대장간 봐서. 대장간 없죠? 도시관리도 할 게 없고, 번영도는 지금 전쟁 걸려서 까이고 있네. <clears throat> 주둔군이 미쳐 날뛰죠 지금. 500마리? 왜 늘어나냐 이거? 신병? 여기 병력 계속 모집하나 보다. 아니 보스트룸 잠깐만. 이제 병사를 모집하지 않습니다. 병사 모집 안 하게 해놨는데 왜 이러죠? 병사 모집 하지 마. 왜 이래? 포로 고용하지 말고 병사 모집도 하지 마. 병사 모집 안 되게 돼 있는데 왜 이러죠? 이해가 안 가네. 왜 모집하는 거임? 왜 모집하는 걸까? 이해가 안 간다. 너 왜 계속 병사를 모집해서 꽉 채워놓는 거야? 지금 신병 되게 열심히 도시에 생기는 거 그대로 다 흡수해놓은 거 같은데 이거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일단 여기 빼다 쓸 거는 다 빼다 썼는데.
히히히. 어차피 내 돈도 아닌데 막 모으고 돈 쓰지요.
아, 돈이 유지가 안 돼. 아, 플러스 3,000이네? <laughs> 언제 플러스로 돌아섰지? 저쪽 블란디아 도시 좀 먹어서 그런가? 옥스알, 프라벤, 갈란트 3개 먹어서 플러스가 됐나? 아, 쿠자이트 선전포고 왜 해? 지금 북부랑 싸우고 있잖아. 오니라 뺏으면 킹정. 자, 오드리사 뺏겼죠. 오드리사 원래 누구 거였니? 아, 선전포고 진짜 할 거임? 개오바다 이거 진짜. 개오바죠? 쿠자이트 뭔 생각이지? 아, 쿠자이트 지금 개불쌍한데 오드리사 로날리온 거였나 보다. 아, 맞아 보자. 아, 우리 애기들 옷 입혀주러 가야죠. 어딨니? 얘네 다 성인이죠? 보스트룸. 오케이, 오케이. 4세트가 되나? 나 4세트 안 될 것 같은데. 아, 맞아. 무기도 맞춰줘야 되지. 아, 방패에다가 말에다가 잠깐만. 슬슬 마칠 시간이네요. 아키세르성. 아, 저거 내 성인데? 자, 일단 성으로 가서 주둔군 됐고, 일단 내 자녀들 4명 다 데리고 올게요. 첫째 딸 데리고 오고, 둘째 아들, 셋째 딸, 넷째 딸 다 데리고 오고. 코마타사 이제 더 애기 안 낳겠죠? 코마타사 지금 애기 더 안 낳겠지? 이렇게 세 명이 큰형 자식이고, 오, 큰형 아들 둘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엄청 나왔잖아? 남동생이 분발했습니다. 남동생 힘 좀 썼습니다. 일단 그래요. 우리 애들 옷만 입혀주자. 무기 맞춰주는 건 다음 방송에서 하도록 하죠. 자, 첫째, 어? 응? 오?
아니, 기본 세팅을 준다고? 미쳤네. 기본 세팅 됐는데요? 오, 웬일이요. 하지만 황금으로 입혀줘야죠. 기본 세팅을 주는구나. 이거 자식으로 돈 벌 수도 있겠는데, 아이템 팔아가지고. <laughs> 자식들로 돈 벌 수 있는 부분? 아니, 개 좋잖아. 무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아니, 뭐, 이거, 일단 갑옷 쪽만 맞춰주죠. 일단 황금 갑옷은 다 털렸죠, 지금? 그래서 은갑옷만 남았는데, 아, 애매하네. 아들이니까 이거 씌워주고, 어깨 황금을 하고, 갑옷은 지금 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 은갑, 금신발 껴줄게. 대신에. 장갑은 이거 끼고. 그죠? 갑옷 미쳤는데? <laughs> 금갑옷은 하나밖에 아빠가 못 구해왔다. 누나가 있으니까 좀 기다려. 나중에 맞춰줄게. 자, 셋째 딸. 셋째 딸, 투구 끼고, 금어깨 끼고. 셋째 딸도 어쩔 수 없죠, 갑옷이. 신발은 뭐 황금으로. 방패도 솔직히 이 정도면 되게 좋은 거 끼고 있는 거거든요. 방패도 솔직히 최고 좋은 걸로 있으면 바꿔주는데 굳이 바꿔주지 않아도 쓸만한 거 끼고 있어. 무기만 세팅해주면 돼. 다음 방송. 다음 얘는 어깨는 황금을 해주고 투구, 황금 투구가 없네. <clears throat> 왕관 있어. 이거 됐어. 왕관 있는 거 껴주면 맞아. 어깨 됐죠. 어깨는 됐고, 갑옷은 이거, 그리고 신발, 그리고 장갑. 갑옷 이렇게 일단 껴주고.
근데 다 유니크, 이거 희귀말 끼고 있네, 다. 코시안. 기본 탑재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돈 벌었고, 중요한 건 저거 갑옷을 제값을 받고 팔 수 있느냐가 문제 아니요. 25만원, 25만원 갖고 있는 도시가 어딨어? 일단 보석으로 장식된 투구 하나 팔아서 돈 좀 벌겠습니다. <laughs> 이거 자식 장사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여러분? 많이 낳으세요, 자식. 저처럼 5명. <laughs> 자, 이러면 병력 오버됐기 때문에 싸구려 티어 병력을 좀 넣죠. 됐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현역으로 데리고 다니겠습니다, 제가. 얘네들만큼 또 센 애들이 없지. 자, 첫째 딸, 둘째 아들, 셋째 딸, 그리고 넷째 딸. 자, 이러면 가족 군단이지. 크, 됐다. 이 정도면 됐다. 자, 일단 자식들 아직 한 명이 덜 커가지고, 한 명 덜 다섯째 딸이 지금 아직 덜 컸는데, 자식 장사. 자식 장사 괜찮은데? 이거 25만원짜리 이거 어떻게 팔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영주들한테 팔면 사나? 자, 일단 오늘 방송 여기까지.